나는 근데 솔직히 이렇게 쉽게 올라가는 것보다 그냥 솔직히 박진감 넘치게 게임하는 게 남. 그게 지도 지고 이기고 결과를 모르더라도 아 이거는 너무 좀 이렇게 올라가는 건 싫은데.
전장의 지배자.
근데 이거는 top이 요네라서 좀 top 풀어주는 게 맞아.
퍼스트 블러드.
Nice! Top 풀어주는 게 맞다라고 하자마자 저는 괜찮다며 다른 곳을 풀어주라시며 피오라님께서. 야 거의 풀피로 이겼네. 상대가 안 되는데? 저는 이제 jungling을 어 요네 던진다. 어 같이 받아 먹어야 돼. 요네님 저도요. 오케이 나이스.
적을 처치.
나도 백이십구 원 먹어야지. 나이스 개구. 야 와드 공짜도 투자하고. 어 와! <laughs> 어? 어? 어?
무기 따윈 필요 없어. 나의 우리와 함께하오. 그 힘이 온 대지에 울려 퍼지고 있어.
잡았다. 아 내가 먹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도 삼 킬 나이니까 내가. 나이스. 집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혼의 휴식 시간이요.
저는 진짜 골드 가서 진짜 좋은 골드가 될 거야. 진짜 우리 친구들 어 나를 탓하더라도 내, 내 잘못이 아닌데 나를 탓하더라도
이 분노를 견딜 수 있어.
이런 나쁜 세리가 목숨까지 훔쳐갈라 그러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이거 먹으면 어. 가자. 나 못살게 굴었어. 용서하지 마. 응, 안 돼? 어! 어, 속 시원해. 아, 이거지. 그부 이 녀석 마지막 어 회심의 한수였을 텐데. 이 녀석 너의 한수는 막혀버렸다. 너의 한수는 한숨이 되었어. <laughs> 가자. 이번에는 내가 블루 스틸도 못했겠네. 자식 이거 아까 블루 가져가더니 잘됐다. 요네 다시 하기 시작했어? 너무 늦었어. 너무 공육공이야. <laughs> 너무 늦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대가지 피오라 개굿! 그래, 쉽게 쉽게 올라갑시다! 아, 근데 요네님 때문에 나는 근데 솔직히 이렇게 쉽게 올라가는 것보다 그냥 솔직히 박진감 넘치게 게임하는 게 남. 그게 지도 지고 이기고 결과를 모르더라도, 아, 이거는 너무 좀 이렇게 올라가는 건 싫은데. 그럼 형이 좀 던지자. 그럴까? 내가 좀 던져야겠다. 이거는. 이거는 근데 요네가 너무 던져서 나도 던져야겠다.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던질게요. Q. 오케이. Q 던졌고요. 자식! 네가 아무리 단단해도. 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풀까지 기부천사로구만.
휴식은 필요하다.
얘랑 얘를 저처럼 아껴주세요. 오케이. 나의 분신을 놓고 갔다. 오, 킬 초기화야. 안돼! 동생아, 저줘. 그렇지. 나이스.
되새겨지.
야스오 판단 지렸다. 저게 초기화되네. 또 먹음직스러워짐. 오케이. 족발 냄새 난다, 요네한테서.
그럼 넥서스 파괴 후 no death 시 십만.
예! 넥서스 파괴 후 no death 십만이요! 아! 신받다!
서렌 니은 니은.
제가 십만이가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렌 하지 말고 넥서스 파괴하라 이거지?
여기서 소름 돋는 사실은 자칫 잘못했으면 요네가 형팀이 됐을 수 있다는 거. 유.
그렇지. 또 no death 미션이 있지만 어찌 참을 수 있으리요. 아, 이건 참자. 이건 솔직히 너무 미지의 미지의 공간이다. 야소님 또 위기시다. 내가 간다. 어디 저거 죽겠는데? 살아, 살아남기 힘들겠어. 어? 이걸 피지컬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여기 내 목숨을 허비할 순 없지. 궁은 없겠지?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와, 살아났다!
원코.
와! 아, 원코 더요? 아, 알겠습니다. 어, 괜히 수작 부렸네요. 아, 고맙습니다. 원코 더! 오케이! 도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얘네가 이제 게임을 해가지고. 어, 야, 얘들아. 어, 야, 조금 이상한 것 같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친구들. 십칠 대 팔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냥 이기기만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laughs> 씨, 잠깐만. 아, <laughs> 키키키키키. 방심하면 이럴 수 있음. 근데 이미 쟤네 차이 나는 게 너무 커서 우리 못 이김.
적을 처치했습니다.
키키키. 순간 짜증난다고 게임 썰어나기엔 우린 너무 어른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키키키키. 제발 얘들아 이러지 마. 아 진짜 이게 왜, 왜 이렇게 해 얘들아.
진마.
오케이! 창경씨 찐막! 진짜 이제 안 죽는다. 근데 이제 근데 진짜 이게 어려운 미션이 돼버렸어. 이게 원래 진짜 그냥 꽁승 미션이었는데 쟤네가 갑자기 마치 뭐에 홀린 듯이 갑자기 열심히 하고 있단 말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 요네 따위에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네 따위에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해? 요네를 도저히 막을 수가 없대. 나는 근데 솔직히 이렇게 쉽게 올라가는 것보다 그냥 솔직히 박진감 넘치게 게임하는 게 남. 이렇게 올라가는 건 싫은데. <laughs> 하늘이시여, 아까 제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싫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거 뻥입니다. 속으로 너무 좋아했어요. 하늘이시여, 제 이야기에 귀담아 들으실 필요 없습니다. 저 꽁승 너무 좋습니다. 저 그냥 거저 올라가고 싶습니다. 저 공짜 너무 좋아해서 머리 빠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사실 유전 탈모 아니에요. 공짜 좋아해서 이렇게 머리 빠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발 빨리 먹자. 좋아 좋아. 용가리 먹은 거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어 지금 뭐야? 그렇지. 야, 저게 또 저게 있네.
제압되었습니다.
야수 어디 갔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여기 갔네. 야, 이게 진짜 요네가 만약에 이걸 노린 거라면 진짜 대박이다. 이게 우리가 저렇게 지금 트롤하던 팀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리면 이게 진짜 멘탈 깨질 수밖에 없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됐어! 오! 먹으면서 날아가기. 금강상도식 구경. 그렇지, 그렇지. 승리의 쐐기를 박자. 응? 응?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laughs> 기력이, 어, 기력이 거의 할아버지급이어가지고 못 잡을 뻔했네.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피오라님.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요, 피오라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가 억제기 밀었답니다. 그래, 딱 이 정도가 재밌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꼭, 꼭 우리가 모두, 우리 모두가 원하는 결과, 바로 그 결과, 바로 그 결과로 부탁드리겠어요. 우리가 다시 가지고 왔어, 게임 지금. 근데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니야. 아까 그렇게 유리한데도 좀 너무 넘어갔었잖아. 자, 삼용 개구. 그렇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희가 뭘 할 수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려, 살려. 원딜부터 살려. 그렇지.
적을 처
원딜 살리면서 들어가면 무조건 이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세! 끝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너무 무서워. 아, 끝난 줄 알았는데. 카이사 찰 때 끝난 줄 알았는데, 이런 세상에. 이응이응. 정말 긴장감 넘치고 재밌구만. 그렇지. 그렇지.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파랑 교환. 자, 이거 시간 끌면 우리가 유리해. 바론, 바론 해도 되는데 이거? 어차피 쟤네 오케이. 그 판단 나이스. 피오랄 믿자. 피오랄 믿자. 오, 쎄, 쎄, 쎄. 쎄, 쎄, 쎄. 어어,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잘한다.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 명인데 세 명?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오, 어디서 본 거 많구만. 좋아. 좋아. 유튜브 많이 보는 편이구만. 야스오 좋아. 유튜브 매니아야. 유튜브 프리미엄 결제한 것 같아 아무래도. 좋아. 방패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라. 가자. 골드로 가자. 제가 지금 가는 이게 넥서스로 가는 게 아니고 골드로 가는 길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의 간장 게장을 닮은 등 근육, 이 등 근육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이래. 안정적으로 좀 이기자고 친구들. 잠깐만요. 마이크에 마이크에 제 심장을 대보겠습니다. 마이크에 제 심장을 일어나서 마이크에 제 심장을 들리세요? 더 대보겠습니다. 들리세요? 저의 심장 박동 소리 들리십니까? 자, 갑시다. 아직 피 많아. 아, 근데 야, 잠깐만, 이거 일망타진 당하면 안 되는데? 딜 넣고, 그렇지. 일 대일 교환만 해. 그래도 돼. 나이스. 어, 요네 지린다. 아야, 요네 지리면 안 되지. 나이스! 개고! 나이스! 가자! 골드로!
소환사 한 명.
야, 그래도 시즌 초에 골드 왔다잉. 이러면 이제 올라갈 여지가 충분하지. 골드 사 랭크로 승급. 개구. 개병신 때문에 다 말아먹었네. 욕설까지 일부러 의도적으로. 이 사람은 저희 은인이 <laughs> 이 사람은 미워할 수는 없는 자였습니다. 허나 적팀 입장에서 누구보다 미운 자이기에 이 리포트를 신청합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골드에 도착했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골드로 찾아뵙겠습니다. 빠생!